맛있어?
안녕하세요, 달재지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돌보고 있는 길냥이 중에 한 녀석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먹을 때 내는 소리가 무척 귀여운 아이입니다.
아이, 밥 먹고 있네. 기다려.
츄르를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먹을 때 엄청 냥냥거리면서 먹는 아이입니다.
예. 츄르 먹자. 기다려. 이리 와. 기다려. 응. 맛있어? 음. 음. 천천히 먹어, 이놈아. 야, 비닐 먹지 말고. 그치. 여기서. 안 돼, 비닐로 먹으면 안 돼. 응. 야, 뭐 그런 소리가 나냐? 응. 다 먹었다. 다 먹었다. 없어, 이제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 응? 눈부시지? 응. 응. 더 줘? 없어, 이제. 또 이것만 먹으면 안 돼. 응? 일로 와. 요거 먹어. 일로 와, 요거 먹어. 이거 맛있는 거야. 빨리 먹어. 응?
저기도 있다. 저기도 있네.
저 멀리 제가 생강이라고 이름을 지어준 길냥이도 보입니다. 생강이에게도 츄르를 주고 싶은데 조심성이 많은 작은 아이라 아직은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사료는 계속 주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직접 짜서 줄 날이 올 겁니다.
<laughs> 맛있었어? 저기 네 새끼야? 근데 쟤는 내가 가면 도망가더라. 응? 생강아. 이리 와, 생강이. 어. 생강. 이리 와. 응. 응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어. 괜찮아. 어.
역시나 조금 다가가자 잔뜩 경계를 하네요.
<laughs> 이거 나만 쫓아다니는 거야, 이제? 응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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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다 먹은 거야, 이거. 이게. 이거 그 안에 있구나. 응, 괜찮아. 저 안에 있어, 저 안에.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, 저 안에 고양이가 있어요. 이 안에서 사네. 따뜻하니까. 다 먹었어. 이건 다 먹은 거야. 이게 없어.
그새 땅 밑에 파놓은 집수관으로 숨었는데 이곳은 평상시에는 말라있다가 비가 오면 산에서 내려오는 깨끗한 물이 계곡으로 빠져나가게 흐르는 곳이라 내부가 더럽지는 않습니다.
응, 더 갖다 줄게. 또 생기면 또 갖다 줄게. 응. 생기면 또 갖다 줄게. 이제 다 먹었어.
오늘 준 츄르도 사실 저희 캠핑장에 오셨던 캠퍼분께서 주고 가신 건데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걸 보니 좀 사놔야 될 것 같습니다.
저거 먹어, 이제. 더 먹어.
손님이 없는 평일에는 서울에 올라가기도 하는데 이날이 바로 그날이라 더 길게 놀아주지 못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.
너 밥 먹어. 그렇지.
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은 시골 생활을 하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
옳지.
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